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 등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연출진에서 활약한 방글이 피디가 일박 이일의 메인 연출이 됐다. 일박 이일 사상 첫 여성 메인 피디다. 십삼 일 오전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일박 이일의 방글이 피디가 전 메인 연출을 맡았던 김성 피디에 이어 메인 연출자로 내정됐다. 이와 함께 방송 재개도 준비 중이다. 방글이 피디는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예능 피디 사십일 기로 입사했다. 이후 위기탈출 넘버원, 해피투게더 슈퍼맨이 돌아왔다 등의 연출을 맡기도 했다. 방 피디는 지난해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리얼한 모습을 카메라에 담아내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끈 바 있다. 방 피디는 이천십오 년 유월 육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연예가 중계에도 출연해 얼굴을 보인 바 있다. 당시 방송사를 배경으로 한 프로듀사가 흥행하면서 케이비에스 예능센터, 당시 예능국의 피디 인터뷰를 담았고 방글이 피디가 출연했다. 방글이 피디가 새 수장을 맡게 된 일박 이일은 중단했던 제작도 재개한다. 시즌 일부터 함께했던 김종민과 인턴으로 합류했던 이용진의 잔류가 논의 중이다. 이외 멤버들은 구성 중으로 조만간 출연이 확정되면 곧 촬영에 돌입할 예정이라고 한다. 또한 시즌 삼이 아닌 시즌 사라는 타이틀로 새 출발한다. 앞서 시즌 삼 멤버였던 정준영이 몰카 단톡방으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프로그램이 육 개월간 방송 및 제작 중단 사태에 빠져 있었다. 뿐만 아니라 지난해 십이월 새 수장이 된 김성 피디가 열린 음악회로 발령이 되고 최근 사표까지 제출해 후유증이 심각했다. 이런 가운데 최근 케이비에스 예능센터에서는 방글이 피디를 일박 이일의 새 수장으로 해 방송 재개를 준비해왔다고 한다. 이천칠 년 시즌 일을 시작으로 지난 삼월까지 십이 년 동안 여성 피디가 메인 연출을 맡은 적은 없던 일박 이일. 새 수장을 맞이한 만큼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과 재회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. 한편 일박 이일은 지난 삼월 십칠일부터 방송 및 제작 중단 사태에 빠져있다. 멤버였던 정준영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, 카메라 등 이용 촬영, 특수준강간 등의 혐의로 논란이 됐고 그는 재판을 받고 있다.